오늘 민경남 대표님과 부자의 매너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건데요. 여러분, 부자 되고 싶으시죠? 매너부터 장착하세요. 예, 저희가 돈을 부르는 매너 스무 권을 우리 빈둥님들에게 추첨을 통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인터뷰를 끝까지 보시고 성의 있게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스무 분을 뽑아서 이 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는 지인 중에 매너가 좋은 사람을 꼽으라면 단연코 민경남 대표였다. 약속 시간보다 삼십 분 일찍 도착한 첫 만남의 신선한 충격은 그것이 그의 일상임을 알고 이 사람이 성공한 이유를 깨닫는 단면에 불과했다. 매너는 상대에 대한 배려이기도 하지만 내가 괜찮은 사람이라고 확신하는 자존감의 출발이지 않을까라고 제가 썼는데, 왜 그랬냐면 제가 민 대표님을 처음 만났을 때 지나치게 일찍 와 계셨어요. <laughs> 약속 시간에 굉장히 빨리 가신다. 그게 어떻게 보면 돈을 부른 매너의 첫 단추다라는 얘기를 하셨거든요. 왜 그러신가요? 거의 삼십 분 일찍 오시더라고요.
네, 보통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일찍 오는데요. 그러니까 일단 일찍 가면요, 어, 여유 있게 갈 수가 있어요.
네. 음. 중간 어떤 변수가 있어도. 음.
예, 예, 예. 그리고 그냥 요새는 디지털 노마드 시대라 그러잖아요.
음, 음.
그냥 핸드폰 켜놓고 그냥 제 일하면 돼요, 가서.
음.
그리고 일찍 가서 주변에 있는, 제가 건물들 워낙 좋아하니까 주변에 이제 건물들도 구경하고 오고, 제가 그 있는 그 약속 장소의 건물에 대해서도 한번 보고, 보고 기록도 하고요.
아, 미리 보기도 하고. 네.
그리고 음식점에서 만날 경우에는 뭐 그 사장님이나 점장님하고 얘기도 좀 나눠보고, 제가 그리고 뭐 먹-, 음식 이런 것도 되게 좋아하니까 뭐 그런, 그런 것도 막 물어보고, 추천 메뉴도 뭐 먹을지 미리 생각해보고, 그 다음에 혹시나 뭐 만약에 저 상대방이 밥 사, 밥 사는 자리면 제가 그래도 뭐 와인이나 조그마한 선물 같은 거 하나 준비해 가야 될 수도 있는데 뭐 그런 거 준비할 시간도 있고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 한 번은 그 서울클럽 있잖아요. 동대 근처에 있는.
음, 남산 쪽에 있는 거, 예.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거기를 가려고 버스를 탔는데 이제 아예 다 다른 버스를 타가지고 명동성당 쪽으로 간 거예요. 근데 그때 제가 어떻게 했냐면 한 시간 일찍 왔기 때문에 그 버스를 타고 다시 한남대교 북단까지 와서 다시 버스를 타고, 그래도 시간 안 늦더라고요.
가도? 아, 중요한 기회를 놓칠 확률이 줄어든다.
네, 네, 네.
예. 그리고 저는 이거 보면서 약간 찔렸던 게 있었어요. 부득이하게 식사 약속 시간을 변경해야 할 때, 특히 저도 프리랜서이기 때문에 약속을 잡아놓고 많이 바꾸게 되거든요. 굉장히 찔리더라고요.
아,
어떻게 해야 되나요? 부득이하게 내가 식사 약속 시간을 변경해야 돼. 만약에 호스트는 저였어요. 근데 이 사람 때문에 바꿨어. 그럼 어떻게 하는 게 맞는 정답인가요?
네. 일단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건요.
음.
약속 장소에 전화해서 바꾸는 거는 무조건 제가 해야 돼요.
바꾸는 사람이 호스트가 누구건.
바꾸는 걸요. 네, 그건 상관없어요.
저는 항상 그동안 호스트가 바꾸게 해놨거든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내가, 제가, 바, 제가 바꿔야 돼요.
<laughs> 네.
그렇게 해서 전화해서 날짜 바꾸고요. 네이버 예약도 상관없어요. 호스트가 네이버 예약을 했어도 전화해요. 그럼 만약에 그때 아 네이버 예약을 취소하고 다시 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그때는 이제 부득이하게 말씀을 드려야 되겠지만 그게 아니고 저 때문에 바꿨으면 무조건 제가 원인 제공자가 바꿉니다.
아, 원인 제공자가 책임을 진다. 죄송합니다. 저와 함께했던 많은 분들. 그리고 전화통화 센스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이게 되게 중요한 게 요즘에 전화통화 이 통화뿐만이 아니라 카톡도 많이 하잖아요.
네.
꼭 지키는 원칙들이 있나요?
어, 일단 첫 번째 원칙은요.
네.
전화를 건 사람이 무조건 먼저 말하게끔 둬요. 그러니까 제가 걸었어요. 만약에 못 받으셨어요. 그리고 이제 한 시간 후에 이제 전화가 왔어요. 제가 용, 전화를 먼저 드린 거지만 그래도 먼저 전 말씀을 하시게 전 기다려요. 왜냐면 이슈가 여러 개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할 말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네네. 네.
그러니까 일단은 상대방이 먼저 말씀을 하시도록 기다려요.
음, 음.
그리고 뭐 너무 기본적인 건데 먼저 끊지 않고요.
그리고 제가 보니까 대기업 임원분들을 제가 이제 뵙게 됐는데 되게 인상 깊었던 게 뭐 삼성전자나 뭐 현대나 이렇게 좀 큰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이게 통화를 하잖아요. 그 끊고 중요한 내용을 카톡으로 다시 보내주시는 거예요.
음, 네.
문자나.
네.
그리고 약속 장소 저는 네 이러고 가는데 <laughs> 여러 번 리마인드를 시켜주시더라고요.
네.
이것도 매너에 해당이 될까요?
예, 저도, 저도 그렇게 해요. 특이한 이름일 수 있잖아요. 음식, 레스토랑 이름이요.
네. 음, 음.
그러면, 아, 뭐라고? 아, 제가 다시 카톡으로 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만난 자리가 Fine Things Keeping Dining Kitchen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레스토랑 이 층이거든요. 어렵죠? <laughs> 그래서 제가 예를 들면 통화로 아 우리 그 서래마을의 Fine Things Keeping Dining Kitchen에서 만나요 해놓고 끊으면 이 사람은 기억 못할 수 있잖아요.
네.
그런 경우에 다시 카톡으로 반드시 고지를 해줘라.
그쵸, 그쵸, 그쵸. 네.
아, 좋은 꿀팁인 것 같아요.
네.
굉장히 신선한 충격이었던 게 연락처를 저장할 때 그 사람의 자녀 이름도 함께 저장하라는 얘기도 하셨어요?
네. 저는 이거 진짜 사실 저도 이거 배운 지 반년도 안 됐어요.
음.
올해 배웠어요.
음, 음.
동생이지만 되게 존경하는 동생이 알려준 건데요.
음.
예를 들어서 아나운서님 연락처를 제가 저장을 할 때 조수빈 아나운서하고 자녀분 이름을 거기다 같이 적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다음에 만날 때 뭐 아드님이 아니고 뭐
어, 우리 행복이는, 음, 음. 우리 행복이는 잘 있나요? 어, 학교 들어갔겠네요?
그쵸, 그쵸.
뭐 이러면서.
네.
어.
그러면은 상대방은 깜짝 놀랄 수밖에 없거든요.
음.
그런 진짜 고수의 매너 막 이런 것도 제가 최근에 배웠습니다.
네. 이렇게 말씀을 쭉 들으면 사실 재미가 좀 없을 수 있어요. 왜냐면 뭐 말씀대로라면 착한 사람이 성공한다는 얘기가 같이 들려요. 그럼 기본을 잘 지킨다고 다 성공하느냐. 뉴스에 보면 아닌 경우도 되게 많고 사기꾼도 많고 뭐 손해보는 경우도 참 많습니다. 기본을 갖춰서 모두가 득을 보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세상이라는 게. 기본을 갖춰서 득을 보는 경우, 또 기본을 지켰지만 이런 것 때문에 손해를 보는 경우.
제가 존경하는 어른 한 분이 계시는데요.
그분이 되게 높은 자리까지 올라가셨어요. 근데 이제 그분의 사모님이 하시는 말씀이, 이 사람은 항상 손해만 보고 살았다는 거예요. 제가 들어봐도 막 역차별도 되게 많이 겪고 막 당하고 그랬는데, 근데 그분이 결국 정말 본인이 원하는 예, 대성을 하셨거든요.
크게
매사에 막 되게 최선을 다하려고 그러거든요. 예를 들면 지금 오늘 저도 이 방송에 오기 위해서 옷을 새로 샀어요. 뭐랄까, 뭔가 그리고 머리도 어제 자르고 왔어요. 그러니까 그런 뭐 사소한 거지만은 예, 최선을 다한다거든요.
최선을 다한다. 저는 기본을 지켰는데 손해보는 경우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방송도 하고 인생을 살다 보면 빌런이 분명히 있어요.
네.
내가 착한 걸 악랄하게 이용한 사람이 있어요. 그 선을 허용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그것도 기본인 것 같아요.
음.
내가 남한테 하는 그 매너를 지키는 기본도 되게 중요한데 남이 나의 어떤 자존감을 짓밟는다든지 나의 어떤 영역을 침범했을 때 그 기본을 허물어뜨리는 걸 허용하는 경우에 이용당하는 경우 저는 많았던 걸 목격을 했거든요.
네. 음. 뭐 그래서 저도 그렇게 사람들 때문에, 사람들의 그런 비매너 행동 때문에 상처를 뭐 요즘에도 굉장히 많이 입고 있는데요.
음. 음. 음.
그래서 저는요, 그냥 멀리 해버립니다.
멀리 해버린다.
네.
음.
이제 점점 제가 살 수 있는 날이 줄어들잖아요. 이 시간을 다른 사람에게 내준다는 거는 내 목숨을 일부를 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점점 제 목숨이 적어지는데, 뭐 굳이 제 목숨을 제가 싫어하는 사람, 매너가 없고 give and take가 안 되는 사람, 이런 사람한테 이제 더 이상 제 목숨을 안 주는 거죠.
기본을 무너뜨리는 걸 허용하지 않은 액션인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가서 뭐 따지고 싸우지만 않을 뿐이지.
절대 안 싸워요. 예.
아. 나이가 들수록 행복해지는 사람들의 공통점, 민 대표님 말씀을 좀 확대를 해보면 자산이 늘고 퇴사를 해서 시간이 많고 돈이 많다고 다 행복한 게 아니라 싫은 사람과 엮이지 않는 것도 행복한 비결 아닐까요?
어, 예, 그것도 진짜 큽니다.
네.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 사람 때문에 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그러니까 저도 젊었을 때는 아, 그래도 뭐 내가 지금 누굴 가릴 때가 아니고 이 사람한테도 뭐가 배울 수 있는 게 있을 거야, 뭐 여기서도 배울 수 있는 게 있고 이게 어떻게 연결될지 몰라, 그냥 다 잘해야 돼 하고 스트레스를 그냥 다 견뎌왔었어요. 근데 이제 점점 지금 이제는 뭐 굳이 내가 저 사람 필요 없는데 굳이 내가 저런 행동을 참아야 되나 해가지고 뭐 요새 뭐 이제 손절이라는 단어도 많이 쓰는데 안 만나버리는 거예요.
정이 없지 않아요? 너무?
아니 근데 그래도 저 아- 아는 사람 너무 많고요. 제가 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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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한테는 소중한 사람 너무 많은데 제가 이 책에도 썼지만 그 덴버의 법칙이라고 사람이 만날 수 있는 사람의 숫자가 굉장히 활발한 사람 기준으로 백오십 명이 안 된대요.
음, 이미 너가 아니어도.
근데 제 뭐 이미 핸드폰에 연락처가 아무리 못해도 천오백 명은 넘는데 그거 다 못 만나거든요. 그럼 굳이 제가 제 소중한 사람, 가족하고 보낼 시간도 부족한데 뭐 굳이 네, 불편한 사람을 만날 필요가 없죠. 그래서 그 거기서 행복이 되게 많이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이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우리가 처음에 일을 배울 때, 조직에 들어 일을 보-, 배울 때는요, 어쩔 수 없이 내가 선택할 수가 없어, 사람을. 그래서 싫은 사람이 있습니다. 조직에 처음 들어가면. 제가 그냥 누나나 언니로서 얘기를 하면은, 싫은 사람이 있다고 다 사표 써버리라는 뜻이 아니고, 젊을 때는 그런 사람들과도 엮이면서 일을 배울 그 순서가 있지만, 내가 말씀한 십이 년 다니고 십 년이 넘어가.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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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내가 어떤 exit를 할 수 있는 능력과 자질을 갖추고 있다. 저 관뒀잖아요. <laughs> 관둬보면은 제일 좋은 점은 싫은데 엮일 필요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싫은 사람을 굳이 만나서 참아야 되는 빈도수가 줄어드니까, 그게 저한테는 이제 프리랜서로 사는 게 조금 더 만족도가 높아진 것 같고, 내가 프로로서 좋아하는 사람, 잘 맞는 사람과 더 많은 연관을 맺으면서, 인연을 맺으면서 더 일도 잘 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인간관계에 대한 이야기예요, 결국에는. 우리 살면서 많은 친구들을 만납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 친구가 영원할 것 같잖아요. 근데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뭐 내가 애를 낳았을 때, 안 낳았을 때 친구 관계도 굉장히 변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진정한 친구에 대한 철학이 있으시더라고요.
어, 네, 있습니다.
예, 어떤 게 진정한 친구인가요?
그러니까는 뭐 친구라는 게 뭐 사람들이 많이 얘기하는 거는 어려울 때 도와주고 뭐 그냥 뭐 give and take 없이 그냥, 그냥 도와주는, 네, 물론 그 개념도 맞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또 중요한 게 내가 자랑을 했을 때 진짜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사람.
아, 그게 진정한 친구다.
네, 저는 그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그게 막 질투하고 시기하고 뭐 삐딱하게 나오면 저는 그건 진정한 친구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 왜 그렇게 생각해요? 내가 잘 됐을 때 축하해줄 수 있는 친구.
네.
너무 공감 가지 않나요? 음. 그리고 거꾸로 우리도 사실 인간이기 때문에 어, 나랑 비슷한 줄 알았는데 먼저 나가면 질투심을 느낄 수 있어요.
네, 네, 네.
미묘, 나 묘하게 내 마음 어디선가 이렇게 스물스물 올라올 때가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저는 지금은 이제 자존감이 너무 높아져가지고 <laughs> 저보다 순자산이 열 배, 스무 배 많아도 그냥 저는 더 많이 벌어서 뭐 좋은 차 나한테 싸게 넘기고 좋은 부동산 나한테 싸게 넘기고 그래 밥도 많이 사주고 전 진정으로 축하해줘요.
음. 아, 네. 네. 음. 잘 두고 보겠습니다.
아니 그래야 그리고 그 사람들한테 배울 수 있는 것도 많고.
<laughs> 그렇죠. 예.
네.
근데 저는 이제 젊은 시절에 아나운서를 했기 때문에 아나운서란 직종이, 방송한 직종이 이렇게 되게 노골적으로 보이잖아요. 내가 어느 정도 일을 하고 있는지, 티비에 어느 정도 노출이 됐는지, 그러면 어떨 때는, 어떤 개편 때는 내 동기가 더 화려한 프로를 하기도 하고 반대로 내가 더 하기도 하는데, 그때 굉장히 미묘한 그런 마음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제가 회사를 그만두고 또 나이가 들고 하니까 거기서 좀 자유로워진 게 마음 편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내가 남을 샘내지 않더라도 또 나를 샘내는 사람이 있을 수 있거든요.
나는 이게 큰 게 아닌데 뭔가 이렇게 그럴 때가 있거든요. 네.
내가 모르는 사람이 잘 되는 것보다 내가 아는 사람이 잘 되는 게 좋은 거잖아요.
음, 그렇죠.
하다 뭐 도움이라도 받을 수 있고요.
음.
아무리 저 사람이 나보다 재산이 뭐 열 배 많아도 내가 글은 더 잘 쓰는데 이제 제 나름 저 자조, 자존감 높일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소가 있기 때문에 음, 자존감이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정말 꿀팁인데요. 여러분 앞으로 뭐 투자를 하시거나 살아가다 보면은 가까운 사람한테 돈을 빌려주거나 빌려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도 지금 믿을 만한 친구한테 돈을 빌려주고 소식이 없는 상황인데요. 예, 거기서 굉장히 그 사람에 대한 믿음, 그 좋았던 시간, 이게 다 퇴색이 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게 뭐 못 갚는 건 괜찮은데 그 과정에서 많은 일들이 있잖아요.
어, 완전 무너집니다. 그렇게 되면. 네. 네.
민경남 대표님은 처음부터 이렇게 자산이 많았던 게 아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가족들에게 돈을 빌리셨어요. 또 지인들한테도 빌렸습니다.
예. 예.
가까운 사람한테 돈 얘기 잘하는 꿀팁, 뭐 돈을 빌려내는 것뿐만 아니라 관계를 상하지 않게 하는 꿀팁이 있더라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대출 약정서는 기본적으로 다 써야 돼요.
네.
얼마를 언제 빌리고 금리는 몇 프로고 어떤 식으로 갚을 거고 어떤 용도로 쓸 거고, 그리고 소위 말하는 채권 보존. 그러니까 당신의 담보를 내가 어떻게 보-, 지켜줄 건지, 그러니까 담보는 다 당연히 다 잡아드려야 되는 거죠. 그걸 일단 다 기본적으로 해드리는 거죠. 예, 그렇게 하고 약속한 걸 계속 지키는 거예요.
아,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요?
무조건. 아, 저는 그, 아, 저는 무조건, 무조건 합니다.
우리 사이에? <laughs> 아, 그 일화가 있나요? 뭐.
그러니까 제가 일전에 뭐를 이제 같이 투자를 하기로 해가지고, 근데 그 친구가 이제 지방 출장을 가버려갖고 며-, 며칠을 이렇게 먼저 저한테 돈을 줬어요. 근데 그거를 이제 못 샀어요. 그래서 며칠 후에 도-, 돌려줄 때 제가 삼 일치 이자를 때 한 사 퍼센트인가 계산해서 넣어서 그래서 보내줬거든요. 그래서 걔가 야, 너 왜 나한테 더 보냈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자.
음.
나는 너한테 돈 받았는데 돈을 갖고 내가 갖고 있었잖아. 해서 이자를 준 적이 있었어요.
장모님 돈 빌리실 때도 뭐가 있으시다.
당연히 장모님 돈 빌릴 때도 당연히 계약서 다 쓰고요.
어.
예, 원천세 다 내고요. 예, 세금까지 다 내고, 예, 그러고 빌려서 잘 쓰고 잘 갚았어요.
어. 어. 가까운 사람일수록 약속을 칼같이 지켜라. 담보를 잡아라.
당연하죠. 예, 그거는 뭐 자녀와의 관계도 마찬가지고요. 말로 한마디 내뱉은 것도 무조건 지켜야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재미났던 일화가 뭐냐면요. 제가 이제 책에서 봤는데 사모님이 선, 이름이 선영 씨더라고요.
아, 네.
선영 씨가 남편이 지인들 돈을 되게 소중하게 여기고 따박따박 갚는 걸 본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남편이 또 다른 투자를 해야 되니까 또 돈을 빌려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근데 와이프가 먼저 아니 그럴 거면 우리 엄마 돈 좀 쓰면 안 되나? 그 얘기 좀 해주세요.
어, 네, 네.
예.
맞아요. 그, 그 말씀드린 게 단데, 그러니까 뭐 장모님, 제, 제가 뭐, 뭐 해야 되는데 뭐 돈 좀 빌려주십시오. 뭐, 이, 뭐 이런 게 아니고요. 딱 그렇게 얘기했어요, 와이프가.
보통은 그렇게 빌리죠.
예, 예. 그게 아니고 그 이자 남 주기 아깝다.
<laughs> 음.
그 우리 엄마 돈 좀 써줘. 그래서 제가 아, 그래? 알았어. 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정말로 써드렸어요.
근데 이게 진짜 어떻게 보면 여러분 결혼 안 하신 분들 모를 수 있겠지만 부부관계일수록 있잖아요. 내 돈은 괜찮은데 이게 우리 뭐, 뭐 처갓집, 뭐 시댁 이렇게 돈이 얽히는 거에 대해서 불편해요, 사실.
아, 그럼요.
예, 근데 먼저 아내가 우리 엄마 돈 좀 쓰라고 하는 거는 진짜 남편에 대한 신뢰감이 이- 있지 않으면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럼요. 네.
그때 굉장히 어깨에 뽕이 많이 들어가셨겠어요, 그쵸?
아, 근데 사실 너무 바빠서 사실 신경을 잘.
<laughs> 아, 그래요?
네네, 그때 너무 정신없을 때여가지고요.
네.
막 엑셀에다가 그러면은 이자 대장을 기록해야 되잖아요. 막 그러고 바- 그런 거 하느라 바빠가지고 그 그럼요, 당연하죠.
네. 아, 결국 이제 완납하신 거죠, 다시. 어, 장모님 뭐라고 하시던가요? 또 빌려가게.
아, 근데 오히려 제가 너무 너무 짧게 써가지고 좀 좀 죄송 죄송 그쵸, 좀 죄송했죠.
음, 아쉬워하셨어. 저도 돈이 있는데. 자, 자, 우리 시네키라님은 아이 둘의 아빠세요.
네,
저도 이거 지금 되게 공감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아이들한테 동화를 많이 읽어주잖아요. 근데 그 동화를 읽어줄 때 저도 비슷한 기준을 갖고 있는데, 우리 아이가 부자로 살길 바란다면 아이들에게 절대 읽어줘서는 안 되는 동화들이 있다.
네. 어, 첫 번째가 뭔가 이렇게 한, 네 분수를 알아라. 뭐 이렇게 한계 짓는 영, 거 그런 거 되게 싫어하고요.
음. 음. 너 분수를 알아라.
네.
음.
그리고 부자는 나쁜 사람, 가난한 사람은 좋은 사람.
음.
이거는 동서고금 되게 많거든요.
음.
노동은 신성한, 신성한 거야.
노동만 신성한 것.
네.
예.
결국 돈을 많이 벌려면 투자 아니면 사업이잖아요.
음.
노동이 신성한, 신성한 거야? 그런 이야기하는 동화들 별로 안 좋아합니다.
혹시 예를 들면 어떤 것들이 있나요?
뭐 흥부와 놀부가 있을 테고요.
맞아, 흥부와 놀부도 제가 이렇게 보면은 어릴 때는 놀부가 나쁜 사람이잖아요.
네.
근데 커서 보니까 아니 흥부는 능력도 없는데 애만 엄청 많이 나서 맨날 형한테 가서 밥 달라고 하는, 뭐야 이거?
그렇죠. 그렇죠. 네. 네.
<laughs> 놀부는 딱 자기 거 딱 챙기잖아요.
네.
예. 어, 또 뭐 어떤 게 있어요?
맞아요. 어, 그 다음에 뭐 개미와 배짱이요.
아,
개미가 막 노동력만 갈아 넣잖아요. 저도 실제로 그 황금알을 낳는 거위 이야기를 제 블로그에 썼는데 되게 각색해서 하나 쓴 게 있어요.
음. 네. 아, 어떤 거죠?
제가 생각해도 되게 잘 썼습니다. 거위 배를 가르는 게 아니고 그 거위가 낳는 알의 개수와 그 빈도를 측정을 한 다음에 거위의 무게랑 계산을 해보고, 그러니까 어 뭐야, 거위가 풀, 몸이 fully 황금이어도 이게 더 낫잖아.
음. 음.
그럼 차라리 기다리는 거죠.
음. 음.
그리고 기다리는 게 끝이 아니고 아까 초반에 말씀하신 것처럼 월급 얘기할 때 계속 이 황금알을 뭐 예를 들어 일 년에 십억을 낳으면 이거, 이거를 이제 그, 그쵸.
네. 아, 미리 레버리지 담보로 미리, 어, 일으켜가지고.
할인이야. 이게 할인이, 뭐 그, 그 황금알을 낳는 거위 갖고 뭐 대출을 땡길 수도 있을 테고요. 근데 뭐 그 얘기는 안 썼고요.
음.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뭐, 뭐 예를 들면 할인율 십 퍼센트에서 백억짜리다.
Valuation 했더니 백억짜리다. 그럼 그거를 뭐 이제 칠십억한테 넘한테 팔고 대출을 조금 받아서 뭐 건물을 사서 행복하게 살고, 아니면 그리고 그 돈 같은 경우도 뭐 일부는 뭐 정기예금 넣고, 일부는 은행, 은행 금고에 넣고, 일부는 뭐 장독대에 숨겨놓고, 뭐 이렇게 분산 투자를 했다 하면서 이제 뭐 여러 가지 경제 개념을 가르쳐 주는 거죠.
음. 이게 되게 중요한 게 부자 디엔에이가 따로 있다라고들 많이들 하는데 부자인 부모는 아이에게 이런 식으로 가르쳐 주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꼭 동화책이 아니더라도 지나가면서 저 건물의 가치가 어떻게 올라가는지를 자연스럽게 얘기를 해준다든지, 저는 아이가 뭐 그래서 핸드폰을 요새 좋아하거든요.
엄청 많이 해주죠, 저는. 네.
그럼 갤럭시를 쓴다. 그러면 삼성전자의 주식에 대해서 <laughs> 이야기를 해준다든지, 지금 많이 떨어졌는데 뭐 이런 것이 뭐 앞으로 너 스무 살이 될 때까지 이 가격일까?
음.
이런 얘기를 한다든지, 그게 좀 나쁘지 않은 좋은 꿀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그 아이들이 라면을 좋아해가지고요.
예. 네.
그 이 라면이 한 해에 몇 개가 팔렸고, 어떤 왜 신라면이 일 등이고, 뭐 그 다음에 뭐 짜파게티, 뭐 불닭볶음면, 뭐 그 라면 팔면 뭐 얼마를 남길까?
음. 네.
그리고 뭐 라면을 국내에서, 이 시장을 국내에서만 팔면 안 돼. 우리나라 인구는 한계가 있으니까 그것도 뭐 해외에서 팔아야 돼. 뭐 이런 얘기도 해주고요.
네.
그 라면이 맛있으면은 맛있는 게 아니고 그걸 어디서 만드는지 찾아갖고 그 회사를 소유해라. 뭐 그런 얘기 해줘요.
네. 이분은 굉장히 무서운 분인 게 한 사람을 삼십 분 만나면 이 사람 손절을 할 인연인지 다음에 또 만날 수 있는 인연인지 판단한다고 합니다.
어, 그거는 판단됩니다.
가장 큰 게 뭔가요? 매너인가요?
네.
아,
아, 그 느낌이 그냥 와요. 그 말, 말투나, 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제가 되게 싫어하는 유형 중에 하나가 초면인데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약간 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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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말라.
그런 경우는 대부분 손, 그, 더, 더 안 보는 것 같습니다.
어, 저 옛날에 소개팅 할 때 그, 그 서빙하시는 분들한테 반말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네.
그거는 그냥 안 봤던 것 같아요.
네, 그것도, 그것도 당, 당연히요.
매너로.
네, 네.
저 실수한 거 없죠.
네, 전혀 없습니다. 네, 네, 네.
네, 저희 지금 저희 두 번째 만나고 있거든요. <laughs> 자, 경제를 예측할 때 뭐 규제, 금리, 뭐 요새 전쟁도 나고요. 경제 성장률 되게 따질 게 많잖아요. 지금 부동산이 사실 지난 정권 때 몇 년 동안 막 오르다가 주춤하는 것도 있고 양극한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빈동님들 가운데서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당분간 부동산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 거로 예측을 하시는지.
아파트 같은 경우는 예, 양극화, 이게 그 전 정권에서 똘똘한 한 채, 그러니까 다주택자에 대한 규제를 너무 세게 했기 때문에요. 똘똘한 한 채로 지금 너무 집중이 돼서 제 주변에 저랑 여력이 비슷한 사람들이 다 똘똘한 한 채로 가고 있거든요.
대한 열망을.
그래서 실제로 요새는 이십오 평이 이십오억이면 오십 평은 오십억이잖아요. 평당가가 똑같아졌어요. 그리고 이 현상은 제가 봤을 때 당분간 더 심해질 것 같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건 강남의 핵심 지역인데 이게 그 임대주택 의무 비율 때문에 요새 재건축을 할 때 막 십이 퍼센트, 십이 퍼센트씩 소형, 중소형 아파트들을 넣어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그 말은즉슨 중대형 아파트가 줄어들거든요. 음. 중대형 아파트 지금 공급이 없어요.
그리고 요새 지을 때 보면은 커봤자 막 사십 평대까지만 짓는 아파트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예.
맞아요. 그 티비 프로도 있잖아요. 나 혼자 산다. 연예인들 보면은 혼자 산다고 십 평대 사냐? 그렇지 않잖아요. 큰 집에서 살기를 원하고, 제, 제가 제 경험에 의하면 집은 넓을수록 좋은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게 희소하기 때문에 그 위에서부터 가격이 바바바바박 저는 올라갈 가능성이 되게 높다고 봐요.
네.
현재 같은 정책의 시장과 정책이 유지되는 한은요.
시장에서. 건물은 어때요?
건물 같은 경우는 지금 그 영구 채권, 그러니까 저 금리가 오르면 채권 가격은 떨어진다. 바꿔 얘기하면 금리가 오르면 부동산 가격, 건물 가격은 떨어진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금리가 너무 올라간 게 지속됐기 때문에 싼 매물이 너무나 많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요?
네.
헉, 그 돈이 없잖아요.
은행에 돈 많습니다.
네.
네, 그래서 되게 투자하기 좋은 환경인 것 같아요. 그 어느 때보다도요.
지금이, 어, 근데 건물은 되게 소수의 리그 같아가지고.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건물 같은 경우는 value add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시장 예측하려는 것보다는 그냥 싼 거 찾아서 내가 그 value add 자산을 만들어서 팔면 되는 거죠.
네. 그거 역시 많이 임장하고 공부해야지 보이겠네요.
예측하고 나중에. 어, 그럼요. 예, 예.
자, 지금 이거 보시면서 아, 돈 얘기가 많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돈 많은 사람들 얘기만 한다, 남의 얘기 같다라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블로그 글 중에 돈은 누구에게나 부족합니다라는 글이 있더라고요.
네, 네.
네, 좀 희망을 주신다면
어, 근데 그거는 희망을 드리는 이야기는 아닌데요. 일단 그 이야기를 하자면요. 예를 들어 뭐 삼억에 있는 사람은 칠억짜리 아파트를 사고요. 십억에 있는 사람은 뭐 십오억짜리 아파트를 사고, 삼십억에 있는 사람은 삼십억짜리 아파트를 사고. 근데 이게 쭉쭉쭉 나가는 게 끝이 없잖아요. 뭐 나중에는 뭐 요트, 비행기, 성, 뭐 우주선, 뭐 별의별 거 다 있잖아요. 또 다 소유할 수 있는 거잖아요. 뭐 그게 이제 끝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뭐 물질적인 건 이제 한계는 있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건데요. 희망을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이 순간에도 저는 투자할 게 너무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제가 시간이 없어서 지금 투자를 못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네, 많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한테 알려주세요. 네.
뭐 그림도 좋은 것 같고요.
음.
네, 그러니까 항상 기회는 그냥 너무 너무너무 많은 것 같아요.
위기는 기회다. 네. 네. 사실 코로나 때도 부자가 많이 탄생을 했죠.
오, 예, 예, 예.
아이엠에프 때도 그렇고.
예, 예, 예.
예.
그래서 뭐 좌절할 필요도 없고 그냥 열심히 그 부지런해지면 되는 것 같아요. 물론 그게 정말 어려운 일이긴 한데요.
네, 네.
예. 그 기회는 무궁무진하다고 생각합니다.
매너와 부지런함을 갖추면 된다.
네.
네. 오늘 조수빈 티비에서 부자가 무엇인지 또 부자가 갖춰야 될 매너는 무엇인지 얘기를 해봤는데요. 좀 더 자세한 이야기는 책을 보시면 너무 잘 나와 있고요. 오늘 함께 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어, 네, 재밌었습니다. 근데 하나 걱정스러운 거는 저는 아직 부자가 아닌데 어, 자꾸 저를 부자 카테고리에 넣으셔서 그게 조금, 예, 걱, 그, 네, 신경 쓰였습니다.
음. 음. 네. 음. 그러시구나. 자, 우리 저희 조수빈 티비의 시그니처 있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지켜볼 거야. 할게요. 자, 조수빈 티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지켜볼 거야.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지켜볼 거야.